공동체 의식은 한국에서 오래전부터 중시되어 왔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공동체 의식은 하나의 적폐로 취급받습니다. 학연, 지연, 혈연과 같은 것들은 모두 악의 근원처럼 생각되어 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떤 대안 없이 이것들이 갑작스럽게 사라지면서 사람들은 개인화되고 파편화되고 고립되었습니다. 이들은 오직 인터넷과 인터넷 커뮤니티를 통해서 소속감을 얻습니다. 자연스럽게 거의 모든 악의적인 프로파간다에 쉽게 노출되었습니다. 한국 사람들 사이에 공동체 의식은 거의 완전히 사라지고 이제 사람들 사이에는 불신과 혐오가 남았습니다. 학연, 지연, 혈연의 부정적인 측면은 제외하고 이것들을 건전한 방식으로 회복시킬 필요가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건강한 개인주의의 회복, 공동체와 개인들 사이의 건전한 균형, 그리고 공동체 속의 개인으로서 공동체에 이바지하는 것에 대한 기쁨을 조기 교육시키는 것이 필요합니다. 고정 댓글의 링크를 클릭해서 전체 영상을 보시면 관련 내용에 대해 더 자세히 알 수 있습니다.